노잼 탈출 삐상구.
삐상구! 야, 너 고민 있지?
나 취업.
취업. 그래, 고민이겠다.
아, 취업만 잘 되면 좋을 텐데.
아, 나는 뭐 그거지.
너는?
올해 안에 결혼해야 되는 거.
너 여자친구 없잖아.
그러니까 왜 안 생기는 거야? 아, 무슨 뭐 막 막 아꼈나?
문제가 뭐지?
왜 안 생기는 거야? 그래서 내가 점술사 불렀어.
점술사?
어, 점 한번 보려고.
아, 나 싫어 그런 거.
아니, 나도 원래 안 믿었는데 용하대.
근데 여기로 온다고?
아, 아니 출장도 간대.
요즘 그런, 아, 요즘 그런 게 있어?
어.
어, 안녕하세요.
뭐야?
누구세요?
저 아까, 아까 통화했던 점술사인데요.
뭐야?
점술사라고요?
꼬맹이 뭐야?
점술사라고요?
왜요? 아, 아닌 것 같아요?
아니 나이가 <laughs> 너무 어리셔가지고.
부모님 어디 계셔, 꼬마야?
<laughs>
여자 문제구나.
어?
어? 맞아요.
아니, 결혼하고 싶은데 주변에 여자가 없네.
어, 어떻게 알았어요?
야, 맞네.
못생겼어.
네?
뭐?
<laughs> 앉으세요. 저기 제가 올해 안에 결혼을 할 수 있을까요?
하, 제 점술은 오컬트를 기반으로 하고 있죠.
에? 그게 무슨 소리? 그게 아니고 제가 올해 안에 꼭 결혼을 해야 하거든요. 그래서 결혼을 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.
저는 에노키아 마법을 따르기보다는 유대 카발라를 계승했습니다.
무슨 말 하는 거야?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자꾸 이상한 얘기를 하세요.
아, 그쪽도 자꾸 이상한 말 하잖아요.
네?
아니, 그 얼굴로 어떻게 결혼을 해?
아니 너무하시네. 아, 왜 그러세요? 네, 방법이 없을까요?
아, 자, 어디 보자. 어, 어, 보인다. 그 동쪽, 동쪽으로 가면은 귀인을 만날 수 있어.
동쪽이요?
예, 그 사람 꼭 만나야 돼, 진짜.
귀인 누군데요? 누군데요?
그 오른쪽으로 가면은 K 성형외과 김원장.
네? 아이 자꾸 왜 그러세요? 아이,
가서 앞트임 잘해. 티 안 나.
아이, 아, 아 장난 치지 말고 아, 제대로 좀 봐주세요.
뭐래, 꼬마.
아이, 왜
나 이런 거 보기 싫은데.
해봐.
아, 나 안 믿잖아.
아이고.
왜요?
아이고, 집에 아픈 어르신이 계시네요.
응? 없는데요?
있어요.
없어요.
아니, 집안에 아픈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요?
한 명도 없는데?
친가, 외가, 사돈의 팔촌 통틀어서?
네, 없어요.
그럼 혹시 집에 할머니 계세요?
할머니 계시죠?
거봐, 아픈 사람 한 명 있네.
저희 할머니 건강하신데요?
아니, 안 아픈 할머니가 어디 있어요? 할머니들은 조금씩 다 아프시죠.
피곤하네요.
아니 진짜. 아, 일부러 나 틀리게 하려고 억지를 부리고 있어.
아니, 억지는 그쪽이 부리고 있잖아요. 할머니 안 아프신데 무슨.
조용. 할머니께 효도하세요.
알겠습니다. 아, 저 그럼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취업되는 일이나 좀 봐주세요. 취업.
아, 네. 그럼 추억 봅시다. 자, 아수라발발타, 아수라발발타.
써보니까 이렇게 타짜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?
몇 년도생이죠?
저 구십사 년생이요.
음, 구십삼 년생이라.
그리고 태어난 달은 팔월 일일이요.
됐어요. 생일 선물 안 줘요.
네?
아니, 아니 부담스럽게 왜 생일 알려줘요? 그럴 만한 사이도 아닌데. 한 장 뽑아보세요.
뭐요?
취업이냐 그게?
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는데 까만색인데요 그냥?
어, 그게 당신의 미래예요. 취업이 안 돼요.
네? 아, 저 다시 할래요 그러면.
아니, 그 수많은 카드 중에 왜 그걸 하필 골랐어요? 어, 이해가 안 가네.
아, 다시 하면 안 돼요?
아, 그럼 제가 대신 뽑아드릴게요.
어, 좋은 걸로 좀 해주세요.
어, 어, 대박!
우와, 어?
와.
좋은 게 나왔나요?
아, 네. 푸른 용이 백룡이요.
푸른 백룡이요? 아니 뭐야 이거? 이거 유의한 카드잖아요.
네, 어, 그래요. 그래서 그게 뭐가요?
아니 타로 카드로 점을 봐야죠.
하, 아니 됐어요. 옛말에 능서불택필이라고 했어요.
그게 뭐야?
명필은 붓을 가리지 않는다. 롤 챌린저도 캐릭터를 가리지 않죠.
맞는 거야 이게?
에이피 잔나로 미드 가서 캐리해요. 아 진짜 아니 아무것도 모르면서 막 막말하는 사람 진짜 많아 진짜.
요즘
저, 저분 다 끝난 건가요?
아, 네. 전 갈 거예요 이제.
예?
그럼 나 취업이 안 되는 거야?
난 성형외과 가야 되는 거야? 저기요 선생님!
선생님!
선생님! 저희 돈 드렸잖아요 선생님!
아, 선생님!